또 어디 이걸 또 꺼내가지고 그러네.
이건 뭔데요?
이게 동의보감계 아이고 이것도 떨어졌네. 제목이 떨어졌어. 이게 상한론이란 말이야.
어디서
이게 요런 책인데 지금은 이런 책 나오면 해석을 해서 이렇게 두껍게 해서 교수들이 팔아먹는 거야.
뭐라고 써 있는 건데?
이게 상한론 아니야. 상한론이란 말이야. 장중경이가 원문은 중국의 장중경이가 지은 건데 이거 봐. 여기 다 써 있잖아.
이게 뭐라고 써 있어요? 해석 좀 해보세요. 읽어봐 주세요.
뭘 해보자. 소음병, 맥증편. 이건 말을 하는데 소음병, 소음, 대음, 고름, 태양, 양명, 소양 하는 거 있어. 거기에 맥이 어떻게 뛰면은 무슨 병이다 하는 걸 여기다 써놨다 이게.
예, 그 뭐라는 거예요?
야, 나 이걸 어떻게 다 읽어서야. 소음일경이라 이게 소음의 한 경락이 있는데 수와 음양지 뭐야 눈이 물과 불의 음양이다 이게. 물과 불, 음양, 밤낮 이걸 얘기하는 게 부역지아니라 바뀌지 않는다 이게. 이건 그러니까 물이나 불이나 음양, 밤낮이나 이런 것이 바뀌지 않는다. 이 철칙 아니야. 밤이 낮 되고 낮이 밤 되면 살겠어 사람이? 변함이 없다 이게. 그지? 그렇지. 그게 이제 분, 합, 상, 언, 여, 좌 왼쪽과 같다 이게 얘기가. 족소음 신경이다 이게. 이건 뭐냐면은 동양의학에서 얘기하는 족소음 신경, 족소음이라는 이 콩팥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을 얘기하는 거야. 이게 족소음 신경 그렇잖아. 신형여두. 콩팥의 모양은 뭐와 같이 생겼느냐? 콩과 같이 생겼다. 그 배척 14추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, 이게 살 것자가 아니라 어디에 있다 하는 거야. 위치를 얘기해. 등 척추에 14번 척추 14번 척추 바로 밑에 있다. 그러니까 좌우 왼쪽과 오른쪽에 각 한 개씩이 있다. 그렇잖아. 중유 유막 일조다. 가운데 있는 것은 유막, 비닐로 같이 생긴 기름막이 있다 이게야. 유막이 한 줄로 딱 돼 있고. 시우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시인사라고 한다. 콩팥에 있는 실, 쉽게 얘기해서. 그래도 관어척중이라. 이건 꿰일 관자야. 척추를 딱 꿰가지고 있는 거하고 똑같다 이게. 그래서 이통 이게 척수에 이게 통한다 이게. 그래서 명활 명문이라. 그래서 명문이라고 하는 혈이라고 하는 것이다. 이게 그 굉장히 복잡해. 이거 하나하나 읽으려면 이거 어디서 빼왔어 또. 아이, 그만해. 이거 다 이것도 문중으로 발라야지 괜찮은데 이거 할 새도 없어.
아버지 같은 분이 참 안타깝네요.
여기 엄청 엄청 많네.
에? 안타까워. 애가 보면 안타까워.
안타깝다.
아, 책 창고에 있잖아요.
이런 책 다 그렇지 뭐.
다 나머지 책들은.
바깥에 있지. 여기 들어있는 건 별거 아닌 것만 있어.
썩고 있잖아요. 예?
이건 뭐 육법전서, 일정시대 육법전서요. 이런 건 지금 나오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책을 함부로 동을 집어넣어 버리면 안 된다 이거야.
아버지 망해갖고. <laughs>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일정시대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망해도 동치에서 싸게 트는 거야.